너 쌍열 때부터 찍힌 거야. <laughs>
그런 거 같음.
육공이팔 기동예비 네 대. 여기 그 정규 배치로 간다. 씨에스 여기서 잠깐 대기.
그래.
아니다, 그냥 바로 올라가라. 올라가서 탈출해.
그래. 나 쎄 세팅. 환풍기 들까? 경환장.
아니야, 터보 들어. 이거 상대 빨리 뛰어오는 경우 있으면 너 묶여서 죽는 경우도 있, 있더라.
경포장.
그냥 터보 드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. 앞, 앞길 막혀서 죽여.
어, 앞길 막혀서 죽더라고.
아, 죽어.
그래, 그건 죽어야지. 없는디?
내가 제일 뒤가 되겠네.
없네.
느리듬.
야, 떴다. 이거 여기에 뭐 확인하거나 그렇다. 어이구, 씨발, 이게
호치비.
오십이.
뭐람.
육공이팔 세게 하자. 살짝. 상대 삑 치는 게 별로 없거든?
아, 언덕이 너무 쎄하거든?
이거 나 잡으러 올 것 같은데, 씨발, 느낌이.
오십이?
그니까. 오케이.
야, 이거 나다. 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얘 느리다.
아니 아니 아니.
공 천천히, 천천히. 오, 씨에스 탈출해라.
나 도망간다.
씨에스 탈출해라. 야, 기동예비 나가. 기동예비 나가.
오케이.
헐.
오케이.
살 수는 있을 것 같아.
케이피지 먼저 찍어, 케이피지.
나 팔 초?
어. 우리 뒤로 빠지자, 형님.
어야.
스트레스 잠깐 걸려.
원. 와, 나 수없이 밀려.
케이피지 내가 마무리해볼게.
야, 일일이도 내려왔다.
어, 어.
다음 주컨.
한 점사합시다.
주컨 쐈다.
그 다음 치킨.
그대로 빨리 세, 뭐야, 치킨이랑 포시비 쪽으로 와줘.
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아이고, 좆됐네.
그, 그 남은 둘이 마무리해줘.
어,
이거 안 좋댔어, 안 좋댔어.
아, 스트레스 죽는다 이러면.
할만해.
점사만 제대로 하자.
포슈비 불렀어.
치킨, 치킨.
포슈비한테 마무리해줘 누가.
오케이, 가자 가자. 아유.
호주비 내가 할게.
네.
치프틴 내가 볼게.
내가 오이 막 할게.
야, 일일비 봐야 댕. 오잉.
어, 오이 일일이 보고 있어.
음. 이거 일일비 하나 때려줄 수 있으면 베스트, 아니면 그냥 놔둬.
아니, 아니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오케이.
마우스부터 해. 아, 씨에스부터 잡아라. 내려올라간다.
예스, 몸 엄청 내밀어져 있어.
어깨 튕겼노, 오웨이.
아니야, 빗 맞췄어, 쟤.
하. 씨발, 살기감지 십삼 타치.
아야.
아이고, 됐다.